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레위기 11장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레위기 11장부터 15장까지는 이제 특별한 그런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정결의 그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시 말하면 이제 거룩한 것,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자, 11장은 젓가락이라고 생각하세요. 음식. <clears throat> 음식, 그죠? 젓가락. 그 다음에 12장은 한타스, 출산입니다. 출산을 했는데 나병이 죄의 상징이거든요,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죄인이 태어났다는 거죠. 출산. 그래서 13장 그렇게 외우시고, 14장은 또 나병입니다. 그 나병 13장은 발생, 14장 그 치유되는 겁니다. 15장은 유출병에 대해서 유출. 그 다음에 16장은 속죄일. 이렇게 연상법으로 좀 외우십시오. 음식을 먹고 출산했더니 나병 환자 죄인이 태어나고 죄인이 유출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11장은 음식입니다. 음식. 이 음식은 그게 이제 짐승에 대한 음식, 그 다음에 그 뭡니까, 물고기, 그 다음에 새, 곤충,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것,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 이제 그 뒤에 28절 이하에는요, 그 죽은 사체에 대해서, 사체, 그 사체가 뭐 이렇게 이런 것들, 부정한 것들이 용기 안에서 죽었을 때 어떻게, 그릇 안에서 죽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이런 문제, 죽음에 대해서, 죽은 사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연사, 자연사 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을 그렇게 너무 어렵게 여기지 마시고, 그리고 11장은 젓가락입니다. 음식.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음식을 보실 때 뭐 이렇게 거룩한 규례입니다. 거룩한 규례인데 또 다른 면으로 볼 때는 우리를 사랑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열대 지방에서 이 음식을 함부로 먹고 배탈이 난다든지 상한 음식 쉽게 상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먹지 못하게 했다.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면도 아울러 볼 수 있습니다. 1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직접 여호와께서 말씀했습니다. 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자, 먹을 만한 것들. 그래서 정한 것은 먹을 수 있고 부정한 것은 먹지 못하는 것이죠. 3절에 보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이제 굽이 갈라지고, 이제 굽이 갈라진 것과 새김질, 되새김질하는 것, 그거는 먹으라는 겁니다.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면 너희는 너희에게 부정하고, 그 낙타 같은 것은 이제 새김질을 하지만 발이 이래 펑펑하게 굽이 없어요. <laughs> 낙타 보면 그런 고기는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먹지 말라 그랬고, 사반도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고 푹신푹신하거든요. 먹지 말라. 뭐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 돼 새김질 안 함으로 먹지 말라. 그리고 새김질하고 쪽발이 된 건 먹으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너희는 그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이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이 뭐 돼지고기 같은 거 대체적으로 보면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잘 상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또 물에 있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짐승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물에 있는 거, 물고기지요. 물고기는 모든 것 중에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으래요. 비늘 있는 거. 그래서 지느러미 비늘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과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에게 가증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짐승은 쪽발이 있고, 그죠? 쪽발이 있고, 이제 쪽발이 있고 되새김질하는 거 먹으라 그랬고, 물고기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을 먹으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 너희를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그렇게 말씀했죠. 11절에 수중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 혐오해야 된다. 그거 먹지 말아요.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또 이제 새입니다. 새. 새 중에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니 이것은 가증한 즉 먹지 말지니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이제 그 이런 것들 먹지 말아요. 왜 이렇게 버리나. 그런 것들을 먹지 말고, 이제 새 중에서 이제 말똥가리와, 이제 말똥가리의 종류와 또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마스 갈매기와, 샘의 종류와 그리고 올빼미와, 가마우지 또 부엉이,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뭐 이런 것들을 먹지 말래요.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진이라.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먹지 말라. 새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주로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좀 더러운 것들을 많이 잡아 먹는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이제 아주 찌꺼기를 먹는 곤충들을 주로 이런 것들이 먹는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리고 날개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날개가 있는데 못 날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 그리고 곤충을 이야기합니다. 곤충. 날개 있는데 네 발로 기는 것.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네 발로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으로 너희가 먹을지니. 그 이제 뛰는 거는 또 먹으래요. 날개 있고 메뚜기 같은 거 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먹어도 되는 모양입니다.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와 종류와 귀뚜라미와 종류와 팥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은 뛰니까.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하다. 날개 있는데 지 날개 역할을 다 못하는 거 먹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너에게 부정하니 누구든지 이것들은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래서 이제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죽음은 다 너희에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짐승 중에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이야기들을 쭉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24절부터는요. 이제 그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죽음, 사체. 24절부터 28절까지는 이 사체를 만지는 자, 그 죽음을 옮기는 자, 뭐 저녁까지 부정하다. 28절에도 보면 그 죽음을 옮기는 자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래서 24절부터 28절까지는 이제 부정한 것을 만지는 것. 자, 이제 조금 정리해 봅시다. 이제 짐승에 대해서 이야기했지요. 짐승. 그 다음에 물고기, 그 다음에 새, 그 다음에 곤충. 자, 요런 것들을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먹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죽음, 시체에 대해서 24절부터 28절까지 부정한 그 짐승들이 죽었을 때 그걸 만지면 부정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29절부터 이제 그 38절까지 제법 길게 이게 이제 그 그릇 안에서 죽었을 때, 부정한 것이 그릇 안에 죽었을 때 한번 봅시다. 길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너희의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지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과 모든 기는 것 중에 너희에게 부정하니 죽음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지라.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은요, 병균을 잘 옮기는 겁니다. 병균을 자세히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율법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요, 아주 건강에 좋은 것들, 그죠?
이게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막 그릇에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그 그릇 쓰면은 쥐 같은 거 들어가고 이래 보세요. 이 기는 것들은요, 병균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그것의 주검이나 나무 그릇이든지 의복이든지 가죽에든지 가루에든지 무엇이든지 그릇이든지 떨어지면 부정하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다. 그것 중에 어떤 것들의 그릇에 떨어지면 질그릇에 그래 되면요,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리니 너는 그것을 어째요? 깨뜨려 버리라 그래요. 깨뜨려 버리라. 응? 38절까지 이런 이야기합니다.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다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고 그 같은 그릇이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하다. 그럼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 쥐가 떨어지거든지 이러면 먹지 말아라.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예? 당연한 이야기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의 죽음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니 화덕이나 화로에든지 깨뜨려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에게 부정하다. 이게 이제 지금 이제 그 주제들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죽음을 만지는 자, 부정한 걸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하다 그랬고, 이런 것들이 그릇에 떨어졌을 때, 예? 이런 기는 것들 위주로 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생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 뭐 이런데, 뭐 웅덩이 이렇게 되는데 그런 물요, 그거 다 부정하다, 먹지 말라는 거죠. 물에 뭐 쥐가 빠져 죽었던지 이런 먹지 말라 이 말입니다. 이것들이 죽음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도 부정하다. 종자에도 병균이 오른다는 겁니다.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는 다 부정하리라. 이래가지고 이제 그 그릇에 주로 이제 38절까지는 그릇에 이제 떨어진 그 사체들이 있는 거, 기는 것들이 이제 그릇에 들어갔을 경우에 그건 다 부정하다. 그 다음에 38절부터는 자연사한 거에 대해서 39절 이하에 말하면 너에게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에, 정한 짐승이 죽었을 때 그 말입니다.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보다. 어쨌든 죽은 거 만지면 안 돼요. 정한 것도요, 죽은 거 만졌을 때 그걸 먹지 말래요. 그 부정하대요. 그것을 먹는 옷을 빨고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도 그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리고 이제 자연사한 것도 정한 것이라도 만지지 말고 먹지 마라. 왜냐하면 이게 이제 죽었다 이 말은, 자연사했다 이 말은 무슨 병이나 뭐 예를 들어서 전염병이나 뭐 이런 거에서 만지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격리하고 또 안정을 취하고 부정해서 저녁까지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말은, 예를 들면 옷을 갈아입으면 사람이 기분이 개운해집니다. 또 몸을 씻으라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녁까지 부정하다 말은 그 사람은 밖에 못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좀 푹 쉬지 않습니까? 푹 쉬면서 이제 푹 쉬면 사람이요, 푹 쉬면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건강해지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뭐 지켜라 지키지 마라 이런 쪽도 그러지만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유익한 걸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먹는 음식이나 뭐 다른 것들도 보면요, 굉장히 건강과 관계가 돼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건강을 염려하셔서 특별히 냉장고 없는 시대에 그 건강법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있다. 이런 것도 동시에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거룩한 삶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1절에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 저 기어다니는 건 먹지 말아요. 기어다니는 거. 그죠? 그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 가진 것은 너희가 먹지, 지네 같은 거 이런 거, <laughs> 뱀 같은 거 이런 거 먹지 말라는 이 말이에요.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하지 말며 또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하지 말아라. 예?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 먹지 말고 너희 몸도 구별해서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음식에 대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 거룩이라는 거, 하나님이 특별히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 거룩, 구원 이런 것들은요, 그 영적인 거룩뿐만 아니라 육적인 것까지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영혼, 육의 다 거룩한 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룩하게 되고 구원받고 이러면 이 땅에서의 누릴 복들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강의 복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먹는 음식에 대해서는 이 건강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걸 아울러 우리가 보고 좋으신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다. 이런 규례다. 부정하고 정한 것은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구분한 것이다. 이제 먹는 음식, 못 먹는 음식 이런 것들을 이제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오늘날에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우리가 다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아주 건강하게 그 광야 시대를 이길 수 있도록 이런 규제를 주셨다. 또 이렇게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이 그 영적으로도 건강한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요. 육적으로도 관리를 잘해서 건강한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자녀가 잘 안 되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막 이런 건 하나님 원치 않는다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정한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한 것을 너희들이 먹어라. 이렇게 우리가 참 하나님의 사랑 측면에서 더욱더 이렇게 보면 좋겠다. 이런 것입니다. 예, 또 12장에서 뵙겠습니다.